넌 처벌받을 거야. 자, 볼까? 타바스코 소스? 이럴 순 없어. 하지만 앤의 케이크는 너무 매워요. 이제 점점 매워질 거예요. 불쌍한 앤, 저걸 어떻게 먹겠어요? 맛있게 먹어. 가능할까요? 이런, 난 할 수 있을 거야. 이럴 수가. 케이크가 불에 타고 있어요. 뭐 그래도 먹겠죠? 힘내, 앤. 할 수 있어. 속도를 늦추지 말고. 이럴 수가. 브리트니는 앤의 능력을 과소평가한 것 같아요. 만세! 그녀가 해냈어요. 날아가는 게 낫겠어요. 안 돼! 내가 널 잡고 있어. 어, 안 돼! 내 케이크가! 누가 의사에게 연락 좀 해주세요. 아니야, 소방관이 낫겠어요. 네, 구급차가 필요해요. 앤, 브리트니, 괜찮아? 자, 브리트니의 케이크도 망가졌고,
Oops. Sorry.
음, 그래도 조금 남아있네요. 알다시피 없는 것보단 낫겠어요.